이번에 구경해볼 게임은 몬길 스타다이브인데 이게 오늘부터 씨비티를 시작했어요. 어, 오월 이십칠일까지 이제 씨비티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당첨이 돼가지고 바로 하게 됐습니다. 아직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라도 추가 신청 받는다고 하니까 기다리시다 보면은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어떤 게임인지 봐보겠습니다. 오, 이게 뭐야?
설마 내가...
어, 처음부터 배빵을 그냥?
클라우드.
오, 이거 좀 잔인한데요?
나는 운명의 실을 자.
가지마.
오, 팬티 잘 보여주고요.
아, 안 돼!
오, 얘 좀 눈빛이 매력적이에요.
요새 악몽 자주 꾸네.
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.
어, 이게 약간 남주인공이 모델링이 살짝 변경이 된 걸까요?
말린 초피 구웠다 왜? 네가 이래 튀김 좀
<laughs> 오, 야, 포즈 보소.
아, 배고파 죽겠네.
이게 작년 지스타 때도 한번 시연을 했었는데 그때 얘기 듣기로는 이제 좀 많이 스토리가 유치하다라는 지적이 많았거든요.
먹을 것 좀 구하러 가보실까? 족이 온다. 저쪽이야.
그거를 이제 대거 삭제를 했다는데, 삭제하고 수정을 했다고 하는데 많이 나아졌을지 지켜보겠습니다. 일단 초반부는 제가 전에 봤던 시연 영상이랑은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때 얘 그 스토리가 되게 유치해가지고 실소가 터져나왔었는데 과연 나아졌을지. 아, 이제 여기가 그 부분이거든요. 문제의 그 부분? <laughs> 과연. 아, 그 부분이 딱 사라졌어요.
아참, 야옹이, 야옹이는 어딨지?
어이없이 실소가 터져나왔던 부분은 사라졌어요. 그래, 차라리 저렇게 담백하게 끝나는 게 낫지.
어떻게 도와준 거지? 묶여있지 않았어?
오, 야, 마을 분위기가 꽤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었다. 이런 거에는 신경 꽤 많이 썼는데요. 이게 오히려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의 약간 후속작 같은 느낌이다. 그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너무 좀 허무하게 섭종을 해가지고 많이 아쉬웠었는데 요게 그 느낌을 좀 많이 따라가는 것 같네요. 오, 이 누나 몸매가 꽤 좋은데?
의뢰는 완료 처리할게요. 정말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.
어, 여기서도 혹시 역시나 일단은 커비처럼 빨아먹고요. 어, <laughs> 설마. 어, 입으로 뱉나? 아니지. 아, 또 응가로 싸버렸어.
아니야, 최상!
<laughs>
즉, 이 몬스터는 완벽한 길들임 상태란 거지.
아, 진짜 볼 때마다 이건 좀 웃기네.
아무리 빨라.
어울리는 게 어딨나?
이게 뭐 컨셉이 좀 우스꽝스럽긴 하고 그렇지만은 이것 때문에 약간 또 루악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냐? 포획 방법이 이제 루아커피처럼 응아로 만드는 거는 뭐 이것까지는 바꿀 수가 없었나 봐요. 이게 나름 또 참신한 컨셉이라면 또 컨셉이니까. 오, 그래도 이제 근래 나왔던 넷마블 게임들 중에서는 제일 그래픽이 좀 담백하고 유아스럽지도 않고 그 점은 참 마음에 드네요.
내 명예는 그 정도의 가치가 없다. 이건가?
아, 이게 왜 이렇게 진지해?
자자, 진정하자고.
이게 전에 했던 거를 좀
비켜라.
안돼!
지금 보니까 남자 성우도 시험 버전에서도 남도형 성우님이 똑같이 연기하신 것 같은데 연기 톤이 달라졌네요.
또 국궁이야? 요새 악몽 자주 꾸네.
그리고 이 부분이 지스타 시험 버전에서 나와가지고 되게 좀 웃음벨이었거든요. 좀 안 좋은 의미로. 그래, 이거, 이거 삭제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막이래. 이거는 진짜 오래된 유행이잖아요. <laughs> 저런 것까지 좀 너무 틀딱 티난다고 지적을 많이 받았거든요.
아참, 야옹이! 야옹이 구해줘야지!
내 명예는 그 정도의 가치가 없다. 이건가?
아니, 여기는 더 오버액션을 떨었었네. 어우, 이건 바꾸길 잘했다.
자자, 진정하자고.
비켜라.
혹시 프란시스?
응? 어머, 절 찾아올 정도로 아픈 환자분?
오우,
아, 안녕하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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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몸이 아픈 건 아닌 것 같...
오우, 얘가 진짜 몸매 일 티어인 것 같아.
어,
아하, 사랑의 열병?
아, 자, 잠시만요. 그게 아니라, 어, 어.
음, 오래간만에 흥미로운 물건이 들어왔네요.
와, 진짜 얘는 몸매가 미쳤다.
일부러 먹인 다음 덮치게 했다고요?
<laughs>
아, 저, 저기.
아씨, 절묘하게 가렸네. 어휴, 어우, 뭐야, 얘 나, 나를 <laughs> 경멸한 듯한 눈으로 보고 있었어. 좋았어. 얘는 누구냐? 오, 여기 미나 있다.
청소하기 딱 좋은 날이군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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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좋은데요? <laughs> 얘로 갈아탑시다.
주인님의 명, 이 하는 엄호를 부탁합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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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의상 왜 이렇게 경박해? 오, 오, 오. 이 정도쯤은 아무렇지 않게 까고 댕길 수 있는 게임이다. 오케이, 체험할 수 있다.
제게 맡겨요. 그 이상 따끔해요.
오,
제게 맡겨요. 자, 뭐가 됐든 좋은 결과만 나올 거예요.
오,
이거나 받으세요. 쉬고 계세요.
에이? 입냄새 아니야, 이거는?
열쇠는 약속한 대로 가져갈게요. 오늘은 어딜 둘러볼까요?
오, 미나다. 와, 얘도 빵빵해요.
제 소임을 다하려면 더 가... 진상 거기 비키는 게 좋을걸? 다가오지 마!
헤헤, 얘도 팬티 잘 보여주네. 일단은 공개된 스토리 라인까지는 다 진행을 해봤는데 게임의 전체적인 퀄리티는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. 모델링도 마음에 들고 캐릭터들도 다 예뻐가지고 아주 좋네요. 특히 얘의 만족도는 아주 좋아요.
어디 보자. 처방은 이게 좋겠네요.
근데 이 게임이 좀 특이한 게 지금까지는 뽑기가 없거든요? 가차는 어떤 식으로 이제 공개가 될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씨비티여서 없는 걸 수도 있고, 현재까지는 모험가 수첩을 통해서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하나씩 얻을 수 있었거든요? 근데 이제 정식 버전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가차를 넣긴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지스타 때 공개됐던 버전에 비하면은 굉장히 담백해졌어요. 행동들이. 오버액션 떨지 않고 옛날 감성의 개그들은 많이 덜어낸 편이고요.
언니는 뭐 하고 있으려나?
대신에 곳곳에 살짝 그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살짝살짝 부자연스러운 리액션들을 할 때가 있어요. 정식 버전에서는 그런 부분들까지 완전히 덜어내면은 훨씬 나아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오픈 월드로 일단 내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정확히 저-, 전체적으로 오픈 월드를 구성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점프도 안 되기 때문에 맵을 완전히 탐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약간 반픈월드 같은 느낌이 강해요, 지금까지는.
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
과연 얼마나 더 그 자유도를 제공해 줄지는 정식 버전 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꽤 마음에 들어요. 이대로만 더 개선해가지고 나와주면은 할만할 것 같습니다.
어디 아프신 분 계신가요?
여기까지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